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우리 친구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친구 자기소개 부탁해요.
네. 예, 저는 부쪄해쪄입니다.
부, 아, 우리 뿌쩌해쩌님. 부쪄해쪄 친구.
아니, 뿌, 뿌 말고, 뿌 말고 부, 뿌 말고 부.
아, 우리 부쪄해쪄 친구를 위한 돌려 돌려 돌림판이 여기 준비되어 있는데요. 혹시 뿌쩌 친구는 어떤 선물 받고 싶어요?
네네. 저는 당연히 이 번입니다.
이 번, 혹시 특별히 원하는 사진 있으신가요?
네네. 특별히 원하면 그 특별히 해주시나요? 확실히?
어,
네.
확실하진 않지만 웬만하면은 제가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 그 예전에 그 방송에서 보여줬던 사진 중에
네.
그 좀, 그 약간 여신풍이 나는 약간 그런 사진이 좀 있었는데.
제 사진이 다 여신풍이 나기 때문에 도저히 감이 오질 않는데 혹시 어떤 사진, 어,
아, 아, 그러면은, 어, 마음에 드시는 걸로, 네. 본인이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사과 톡톡톡 추는 그런 춤의 캡처 사진을 인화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나요?
사과, 그 트로피카나요?
네, 트로피카나 춤추는 사진 캡처해서 보내드릴게요.
그, 트로피카나, 알겠습니다. 네, 뭐 상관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 혹시 확률을 올리고 싶으시다면 노래, 애교, 성대모사 세 개 중에 하나 하시면 되는데 혹시 하실 수 있는 거 있으신가요?
네. 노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노래 알겠습니다.
그, 저기, 저기, 잠깐만요. 정상적인 게 있고, 오타쿠스러운 게 있는데, 뭘로 들으셔야 돼요?
당연히 오타쿠스러운 거를 듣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트-, 우리, 우리 뿌쩌 친구 실망을 안 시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역시. 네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안녕, 디지몬. 내 꿈을 꾸면서 잠이 들래.
잠이 들래
안녕, 디지몬.
디지몬 안녕
친구들 모두 안녕. 안녕, 디지몬. 너와 함께하고 싶어.
너와 함께하고 싶
안녕, 디지몬. 난 너를 찾아갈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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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아니, 딴, 딴, 딴 했으면은 그냥 끝내야지.
딴, 네. 네.
또 딴은 뭐야. 못 끝내겠잖아.
네.
우리 친구 그러면은 제가 확률을 올려드렸어요.
네네.
큰 소리로 돌려 돌려 돌림판 외쳐주세요.
네.
시작.
굴려, 굴려, 굴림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성공! 우리 친구 축하해요. 이번 선물이 당첨되셨어요.
우와. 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 혹시 방송을 통해 <laughs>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아, 하느르님 덕분입니다. 네.
어, 항상 건강하시고, 네, 그 미모 잃지 않으시고, 네, 방송 대성하세요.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 다음에 우리 방송에서 또 만나요.
네, 그리고 저 뿌쩌 아니고 부쩌입니다, 부쪄.
안녕. 네. 네, 우리 뿌쩌 친구 안녕.